패스오브엑자일2 시즌 쓰리가 팔월 삼십일 업데이트된대. 첫 번째로 신규 스토리 액트 사가 추가돼. 액트 사는 신화적인 존재들이 머물렀던 고대 도시와 신성한 장소들이 주무대가 된다고 하네. 그리고 지금까지 스토리에서 깊게 확장된다는데 재밌을 듯. 두 번째는 모두가 기다리던 비동기 거래소 시스템 도입이야. 패스오브엑자일2를 플레이해본 유저들이라면 지금까지 거래 시스템의 불편함을 다 느꼈겠지? 이제는 거래를 위한 만남은 NO! 거래소에 아이템 올리면 끝이래. 넘나 편한 거. 세 번째는 밸런스 조정이야. 예를 들면 워리어의 방어 빌드 강화, 레인저 원거리 공격 및 상태 이상 효과를 활용한 빌드 등 각 클래스의 빌드들을 좀 더 유연하게 해주면서 다양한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도록 됐어. 시즌 쓰리 업데이트와 함께 무료 플레이 이벤트, 그리고 프리미엄 피씨방에서는 다양한 혜택도 있다고 해. 간단하게 요렇게 정리해봤고, 그래서 이 게임 이래도 안 해볼 거야?